지붕 뚫고 역주행고
역주행곡.
예.
반응이 좋습니다.
예.
주위에서 뭐 뭐라고 해요?
그 주위에서 이제 좀 한번 출연을 해보고 싶다.
네. 아하.
나는 이제 그 뮤지션들이 많아요.
예, 구체적으로 누구 누구입니까?
오.
그러니까 뭐 여러 팀들이 있습니다. 괜찮은 팀들이 많은데 지금 너무 많아갖고 저도 지금 막 머릿속이 헷갈리고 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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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 누구요? 네네네.
지금.
세 팀만 예, 추려해 주십시오.
예, 뭐 일단은 뭐 지금 굉장히 유명한 유명한 또 그 뭐 해피로봇 뭐 그쪽에 또 지금 이름을 근데 공개를 할 수가 없어요.
어?
왜 그러냐면 더욱더 이 음악 역주행고의 또 퀄리티를 위해서는 이런 걸 함부로 공개하면 안 된다는 또
아하. 음. 아하.
직접 보여주시는 걸로.
그런 또
네.
예, 직접 예, 그렇죠.
데리, 네. 인터뷰로 보여주시는 걸로. 네.
예, 알겠습니다.
그렇게 하면 되잖아요.
예, 알겠습니다.
네. 어, 기대하겠습니다.
네네네네.
예, 알겠습니다.
네.
알겠습니다.
예, 예.
왜 이렇게 막 눈이 막 흔들리세요?
예, <laughs> 예, 아니 그러니까
예.
동공지진이 심하게 왔어.
당구 치는 줄 알았어요, 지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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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본인, 본인 눈으로 당구 치는 줄 알았어요. 예.
예, 그 하여튼 뭐 그 뷰티팝이라는 그 장르, 뷰티팝이라는 말 혹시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?
아, 네. 저 들어봤죠.
저는 뷰티팝?
뷰티팝.
그러니까는.
음, 음, 예, 예, 와, 그러니까 사실 그 이 단어는 그 최근 그 인디씬에서 이 강렬한 그 록보다는 이 소프트하고 감미로운 그 팝 음악을 시도하는 뮤지션이 늘어나면서 제가 만들어낸 말입니다.
여기서 들어봤어요, 저는. 역주행고에서. 네. 음. 그쵸?
그러니까 이게 아니
아, 야, 야.
그러니까 이상하게 여기서밖에 못 듣겠더라고, 뷰티팝.
어허, 그래요.
아, 이유가 있었네요.
저도 그래가지고 너무 생소해가지고.
예.
이게 뭐지 이랬어요. 예, 예.
근데 사실 그 오늘 역주행고는 이 뷰티팝의 진짜 주인공, 제가 이분 때문에 뷰티팝이란 말을 만들게 됐어요.
음.
사실
어허.
진짜요?
바로 그 인디씬을 대표하는 그 여성 싱어송라이터 안녕하신가영의 밤하늘의 별들은입니다. 오늘 역주행곡이.
어허.
예.
아, 아니 일단 안녕하신가영. 저도 알고 있는 뮤지션인데 되게 그 예명에서부터 되게 편안함이 느껴져요.
맞습니다.
음.
그 특유의 그 서정적인 가사와 또
네.
음.
그 정말 담백한 보컬, 전 백색 소음이라고 좀 표현을 했었는데 백색 소음 같은 그 담백한 보컬로
음. 네.
음.
으흠.
인디씬에서는 정말 굉장히 잘 나가는 가수 중 한 명입니다.
아하.
일단 뭐 이제 어? 안녕하신가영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
네네.
네네.
이 본명은 일단 백가영이고요. 그리고 이력이 굉장히 독특한데 그 지난 이천구 년 밴드 좋아서하는밴드, 지난 이천구 년에 밴드 좋아서하는밴드의 베이시스트로 원래는 이제 인디씬에 입문을 했어요.
오. 그래요.
노래와는 거리가 먼 뮤지션이었는데 어느 날 좋아서 하는 밴드가 멤버 각자의 노래를 스스로 부르자는 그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짧게 이제 공연에서 노래를 부르게 된 거예요.
음. 네.
아.
근데 그 곡, 그 분위기의 반응이 너무너무 괜찮았고 이후 자신감을 얻은 그 백가영이 안녕하신가영이라는 예명으로 지난 이천십사 년 솔로로 정식 데뷔를 했습니다. 그 포크와 발라드 장르의 그 뛰어난 또 연주와 듣는 이를 또 편하게 해주는 그 속삭이는 백색 소음 같은 아까 말씀드렸던 음색을 통해서 자신만의 음악으로 인디씬 대세로 떠오른 가수입니다.
음.
뭐 오늘 이제 뭐 이제 역주행곡도 소개해드릴 텐데 일단 그 안녕하신가영의 곡들 살펴볼 곡들이 있어요. 인공위성, 겨울에서의 봄, 그다음 좋아하는 마음, 순간의 순간 등 인디씬에서 나름 히트한 곡들이 굉장히 많아요.
어허.
그 지금 흐르는 그 밤하늘의 별들은 안녕하신가영의 가장 최근 발표작입니다. 정말 노래가 감미롭지 않습니까?
감미로워요.
늘 곁에 있는 그 사람에게는 오히려 진심을 전하기 어려운 마음을 별빛에 비유한 노래인데 저는 항상 그 안녕하신가영 가사를 좀 듣다 보면 마음이 울컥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.
음.
정말 아름다운, 아름답다는 표현밖에는 이제 못할 정도로 귀에 쏙 들어오는 멜로디 라인과 정말 에이에스엠알 같은 그 안녕하신가영의 목소리가 정말 특히 인상적입니다.
음. 야.
그 가요와 비견될 정도로 대중성도 느껴지고요.
음.
이번 역주행곡을 통해서 안녕하신가영이 인디와 가요를 아우르는 최고의 여성 뮤지션으로 성장했으면 하는 바람을 담고 여러분께 적극 추천을 하겠습니다.
야.
예.
우리 그 박영문 기자가 뭐 뷰티 팝이라고 얘기했는데, 아, 오늘 현올님 뷰티 현애. 아, 좋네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오늘 좀 약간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야. 어, 좋은데요. 혀
예,
어,
드리블이. 음, 그래요.
굉장히 예, 좋은 것 같습니다.
좋아요.
어, 진짜 극찬을 하시는데,
예.
예,
네, 궁금해요.
음,
그 뭐 사실 또 뭐 안녕하세요?
음.
뭐 이거는 좀 너무 평범, 평범하잖아요.
그쵸, 그쵸.
예.
그래서 뭐 살면서 그 물음에 그 의례적으로 답하지 않고 묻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안녕하신가영의 그 음악은 절대 그렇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 안녕하신가영이 직접 밝히는 밤하늘의 별들은 그 탄생의 이야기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.
안녕하세요. 싱어송라이터 안녕하신 가영입니다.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서 반갑습니다. 밤하늘의 별들은 이라는 노래는요, 처음에 두 개의 별을 모티브로 곡을 쓰기 시작했어요. 밤하늘에 뜬 두 개의 별이 원래는 스스로 빛을 내는 존재지만 그날만큼은 서로를 비추는 별처럼 느껴져서 곡을 쓰기 시작했습니다. 역주행이요? 다리에 힘이 풀리지 않을까요? 음악을 들어주시는 많은 분들인 것 같아요. 제가 여러분들을 또 빛나게 해드리고 여러분들은 또 음악을 들어주심으로써 저를 또 빛나게 해주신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, 음악을 들어주시는 많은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네, 지금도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. 어, 팩트인스타 여러분들께는 또 인사드리는 게 처음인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네, 또 영상으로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 반가웠고요. 음, 앞으로 또 올해가 가기 전에 정규 이 집 앨범을 들려드릴 예정이니까요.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. 또 준비된 공연들이 또 있어요. 어, 찾아보시면 네, 또 소식들 접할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우와, 목소리가 네, 원래 평소 말씀하시는 것도 좀 속삭이듯이 되게
예. 너무 이쁜데요. 예.
예,
음.
예쁘게 말씀하시네요.
아유, 완전 인간 면봉이네.
예, 예, 맞습니다. 그
아, 네.
예. 달달한데요?
실, 실제로 저도 이제 인터뷰를 이제 예전에 많이 했었는데 목소리가 정말 호흡이 들릴 정도로 정말 부드럽고 아름다운 목소리를 갖고 있습니다.
예. 음. 어허. 예. 음.
그리고 제가 이제 뭐 덧붙여서 또 말을 하자면 제가 뭐 이제 인디씬 이제 전문 기자로서 좀 활동을 하면서 느꼈던 건데 개인적으로 저는 그 밴드 포지션 중에서 베이시스트를 제일 좋아해요. 그 이유가 뭐냐면 베이시스트들이 이제 솔로로 나왔을 때 정말 그 음악적 완성도가 대단하거든요.
음.
그거는 베이시스트 자체가 음악을 받쳐주는 역할을 많이 하기 때문이라고 저는 보거든요.
음. 그렇지, 그렇지.
안녕하신가영도 베이시스트 출신이기 때문에 그런 대중적 음악을 잘 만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리고 뭐 기왕 밀어주는 김에 하나 더 밀어주겠습니다.
음, 네.
음,
안녕하신가영이 이제 오는 이십육 일 브리즈웨이 뮤직웍스와 윅스와 그다음에 오는 구월 십육 일 또 이제 펼쳐지는 렛츠락페스티벌 통해서 팬들과 만날
음,
오.
예정이라고 해요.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공연 현장에서 안녕하신가영의 음악을 직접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
음, 음. 어, 이 역주행고에 나오신 그 뮤지션들은 진짜 공연 한 번씩 다 가고
네.
예, 예.
싶어요. 진짜로 다 매력이 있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